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칠월 십구일. 자, 이놈의 장마 때문에 한 십 년 정도 늙은 것 같습니다. 완전히 얼굴이 엉망진창이네요. 오늘 날이 굽고 또 햇빛이 나왔다가 비가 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불구하고, 자, 여러분들께서 밀면집에 방문을 많이 해서, 자, 부암동에 있는 시민공원점 가야밀면 시민공원에 많이 방문해 주셔서, 자, 오늘 그 브레이크 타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분이 한 분 오셔가지고, 자, 밀면 좀 먹고 가자, 날이 너무 덥다 그래 오케이 해가지고 앉아가지고 딱 했는데 완전히 막 반찬부터 시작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말로 깨끗하게 비어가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오늘 영상 작업을 한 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콩나물국밥 칼국수용 양념을 만들려고 땡초를 오늘 다섯 박스를 구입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반죽에서 육수까지 주인이 직접 만드는 밀면 칼국수 전문점, 한번 맛보면 또 생각나는 명품 밀면 부추 칼국수 콩나물국밥, 오직 전문점에서만 맛볼 수 있는 달인의 깊은 맛, 이렇게 자 적어서, 자, 이쪽에 보면은 자, 자, 연예인도 왔다 가고, 자, 연예인도 왔다 가고, 자, 브레이크 타임 쉬는 시간이기 때문에 한가한데 한번 들어오셔서, 자, 자, 요기요도 개-, 개통되었습니다. 요기요, 배달의 민족, 배민원, 배달의 민족. 자, 여기 테이블에 보면은, 자, 방금 왔다 가셨습니다. 자, 물밀면 보통을 드셨는데 아마 내가 좀 꽃배기를 양을 많이 드렸으면 싶은 그런 마음이 아쉽네요. 자, 이렇게 육수, 자, 이게 육수 그릇, 자, 밀면 고명 올리는 무김치, 자, 밀면, 자, 이렇게 정말로 설거지 한 것처럼 스님이 드셔서 드신 것처럼 옛날에 성철 스님께서 공양할 때 밥, 밥뜨거리 나누면은 야, 이 죽놈 새끼들아 이러면서 막 죽창으로 때렸다 아닙니까? 이분은 선, 성철 스님한테도 안 맞겠습니다. 자, 항상 삼두마처럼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세번 열심히 뛰어가고 있습니다. 자, 밀면 통일을 위해서. 자, 착한 마음으로서 착하게 착한 요리를 항상 추구하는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세 밀면 통일 동서남북. 자, 밀면 통일을, 밀면을 통일해서 동서남북으로서 레시피를 전부 다 절-, 전부 다 전수해서 최고의 대한민국 여러분 국민들께서 최고의 맛나는 밀면을 드실 수 있게끔 계속 좌회전 우회전 없이 열심히 직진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밀면 통일 동서남북. 저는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밀면은 밀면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밀면 레시피가 세계 최강입니다.